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동묘에 왔습니다. 일단 오늘 겨울에 입을 옷을 한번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제 길에 깔려있는 옷들을 고르시면 돼요. 정말 쉽죠? 한번 가봅시다. 그 동묘에서는 오로지 현찰 박식입니다. 근데 현금을 준비 못 하셨다, 왼쪽 골목으로 오셔가지고 그 왼쪽 골목으로 쭉 들어오시면 그 영춘사 끼고 오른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 ATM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또 꿀팁이긴 한데 화장실 급하신 분들 여기 화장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건 진짜 아무도 몰라요. 동묘 고수들만 알 수 있는 거야. 그럼 저는 이제 계속 이제 본격적으로 쇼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네. 오, 멋있는 옷. 오,
5,000원.
세일이에요?
또 이제 2월 제품이잖아. 또 겨울이 오니까 아니에요?
아, 자, 반팔이어서?
<laughs>
아, 나는 이런 호랑이만 보면 꼭 사고 싶더라.
뭐야, 순간
인터넷 동영상 판매를 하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거 하면 너무 잘하겠는데?
동영상 판매요? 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돈 많이 벌어요, 그거?
야, 중국 애들은 저 인물 하나 가지고 막 지 혼자서 뭐 1조도 팔고 그런단다.
네. 1조요?
너 그거 몰라?
동영상 판매가 뭐지?
역시 알면서 모른 척.
아, 진짜로?
왜, 막, 들이 똑똑한 부모들은
약간
예.
유튜브에
유튜브?
주소 같은 거 이런 거 자식들에게 해준단다.
아, 진짜요? 지금 이거 유튜브 찍고 있는데, 사장님.
그래, 네가 잘하네. 그래, 한번 해봐.
네. 아, 저 하고 있...
인물도 좋고 공부도 좀 하고 말 쓰는 것도 책을 막 읽어봐가지고 좀 고급스럽고 이랬는데 맞춤법도 안 맞고 이래보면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거고.
<laughs> 예. 아, 맞춤법은 맞출 수 있어요. 저 대학교 나왔기 때문에.
대학교 나왔어?
네. <laughs>
대학에 뭐 대학 나온 애들 뭐 말도 잘 못하던데 뭐.
저는 말을 잘해요. 네.
말도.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근데 여기 사장님도 이거 파시는 거예요?
너는 나?
네. 사장님 여기 아, 놀러 오신 거예요?
여기 놀러 온 사람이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
네. 사장님, 이거는요? 네?
8만 원.
한번 제가 입어볼게요.
와, 잠깐만. 따뜻해.
잠그지 마봐. 일단 들어가서 거울을 봐요.
일단 거울 한번 봅시다.
이거 봐도 돼요.
형님, 잘 찍어주세요.
너 들어간 거 찍었어.
어? 응. 이거 근데 사장님 좀 싸게 줬으면 좋겠는데? 헐? 사장님, 저랑 얘기 좀 해요. 얼마라고요?
8만 원.
아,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사장님. 저 여기 지금 한 5년째 다니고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본인이 말하는 게 더 빠르지.
아, 사장님 생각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돈 10,000원 빼줄게.
얼마요?
돈 10,000원 빼줄게.
아,
얼마 받는다고요?
10,000원 빼주신다는데.
그거 새 거야.
아니, 새 건데 여기가 지금 해줬어요, 근데 사장님.
아, 그거
여기 봐, 만져보세요. 여기 고무줄 다 늘어나 있는 거 지금.
원래 이렇거든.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제 겨울에 후드티 위에 입으면 따뜻할 것 같은데 가격이 너무 지금 힘들어요, 저한테. 굉장히 힘든 가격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장님과 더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잠시 이야기 좀 해요. 좀 더 싸게 해주세요.
이거는 간단 명료하게 끝나는.
아! 아니, 그래도 사장님. 아니, 저 안 갈 거예요, 여기. 그 시간 나시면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조금만 더 깎아주세요, 사장님. 이제 문 닫을 시간이잖아요.
아니, 이거는 상관없어. 이런 물건이 자꾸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이러면 제 생각에는 한 요 정도?
됐거든?
아니,
진짜 안 돼.
저 진짜 여기 많이 왔어요, 사장님. 몇 년째예요, 몇 년째.
그건 알겠는데, 그거 안.
아, 사장님, 이거 지금 나오면 여기 대박 납니다. 진짜.
영양이 뭘 대박이냐.
진짜.
맨날 나오는데.
진짜 여기 여러분들, 여기 천지자원 여기 상당히 힙한 곳이에요.
<laughs>
어떠세요, 사장님?
어디 나오는데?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유튜브?
네.
유튜브에 뭐라고 찍으면 나와?
유튜브에 제가 이제 이 제목을 동묘 나들이.
동묘 애들이 언제 나와?
오늘 바로 편집할 거예요.
어, 그래요?
네.
편집한다고?
네. 그러면은 여기 천지자원으로 여러분들 오세요. 그럼 아니야, 무슨 소리예요, 사장님.
네, 아니 넘어가는 느낌인데.
사장님 주라고 하셨어요.
어때? 가져가래.
오케이, 됐다. 딜 성공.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제 구입합니다. 5만 원이었죠?
55,000원이었죠.
아, 5만 원 아니었구나.
응.
<laughs> 아, 나 5만 원인 줄 알았지.
5,000원이 더 와야만 해. 그런 줄 알았구나.
사장님 오해하신 거 아니에요, 사장님이?
난, 절대 아니야.
나 5만 원인 줄 알았더니 55,000원이었구나.
그런 오해 절대 안 해. 55,000원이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또 와요. 예.
아, 근데 뭐 또 와가. 나 맨날 지금 5년째 오고 있다니까, 진짜.
아니, 그러니까 낫이 이거. 우리 집에도 몇 번 오긴 왔었어.
아, 인상이 좋아. 말을 해도 밉질 않아.
또 맨날 사장님 맨날 그러더래.
근데 그 매년 인상이 좋다는 <laughs> 얘기 해주셨는데.
<laughs> 매년 인상이 좋대.
그치? 내가 그랬지?
아니, 뭐 말을 해도 밉질 않아.
네.
이뻐요.
이쁘게, 이쁘게.
<laughs>
사장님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유튜브 스타 될 거야.
네, 당연하죠.
당연한 거야.
사장님 다음에 또 올게요.
예, 잘
예, 또 와요.
감사합니다.
가요. <laughs>
나가는 것까지 다 지금. <laughs>
오늘 동묘 쇼핑을 마쳤습니다. 네, 보시면은 오늘 아줌마한테 떼써서 흥정한 저 알파인더스트리 따뜻한 겨울 잠바를 샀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저는 그러면은 오늘 이걸로 동묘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